오, 안녕하세요. 랑입니다. 음, 모처럼 동네 피씨방에 왔는데요. 어, 이 피씨방에 안 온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뭐, 마우스도 이 정도면 무난한 것 같은데요. 이게 모델이 G, 지백이네요. 네, 지백. 신기한 건 키보드인데, 와, 키보드가, 이거, 올, 우와, 엄청 딱딱한 쇠가 들어간 것 같아요. 어, 엄청 무거워요, 이거 키보드. 뭔 키보드가 이렇게 무겁지? 오, 엄청 무거워. 이런 기계식 키보드를 쓰네요. 버튼도 보면 엄청 기계식인데 이런 기계식 저도 처음 봐요. 요즘은 이런 경쟁을 하지 않으면 살아남기 힘든 것 같아요, 피씨방도. 와우, 이거 대단하네. 소리도 뭐 Boundless? 오, 이런 걸 쓰고요. 패드가 신기한데 패드가 완전 일체형이네요. 일체형. 일체형 패드. 어, 어, 이게 되게 좋네요. 일체형으로 패드를 깔아두니까 마우스 공간도 넓고 키보드 왔다 갔다 움직이기도 편하고. 음, 볼륨 조절은 이제 붙어있고, 어, 전원을 껐다 켤 수 있고, 유에스비 하나 뽑아서 충전도 할 수 있고. 네. 가격은 시간당 구백 원. 오, 괜찮은 것 같아요. 제 집 근처에 있는 피씨방인데 한 군데는 망하고 한 군데는 안 망해서 여기 와봤는데, 오, 키보드가 부쩍 탐나네요. 막 색깔별로 불도 들어오고 게임할 맛이 날 것 같아요. 오, 옛날에 이런 그냥 값싼 키보드 사서 했었는데 지금은 시대가 달라진 것 같아요. 오, 멋지다. 좋네요. 자, 이상 블루피시방 후기였습니다. 고맙습니다.